안녕하세요. 이지클린 토일렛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청소가 편한 어, 배변판의 혁명, 정말 편한 배변판을 소개해드릴게요. 처음에 이렇게 박스가 깔끔하게 나와 있어요. 미리 박스를 뜯어서 제가 한번 우리 강아지가 사용했는데요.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이 배변판은 자, 가장 큰 특징은 오줌은 이렇게 싸면 바로 이 고랑, 경사진 고랑으로 흘러서 이 가운데 구멍이 몇 개 있어요. 구멍으로 흘러서 서랍으로 이렇게 오줌이 나오는 거예요. 우리 강아지가 두 번 정도 싼 서랍인데 이렇게 오줌을 바로 싸면 바로 서랍으로 모여서 이 상판에는 거의 오줌이 남아있지 않아서 깔끔하게 그 강아지 발에도 안 묻고요. 냄새가 안 나요. 상판에 오줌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을 청소 안 해도 냄새가 안 났어요. 그리고 우리 강아지가 이렇게, 예, 아, 지금 때마침, 네, 우리 강아지가 오줌을 싸고 있어요. 아, 또 이렇게 때마침 싸고 있는데 <laughs> 또 방해하면 안 되겠죠? 네, 이렇게 싸고 내려와요. 그 내려오면 이 안에 오줌이 흔적이 거의 없어요. 바로 이 고랑을 통해서 이렇게 고랑을 통해서 바로 내려가기 때문에, 네, 그러면 이렇게 서랍 열어보면 서랍에 이렇게 오줌이 남아 있어요. 그러면 이거를 우리 강아지는 일주일 정도 서랍을 안 비워도 냄새도 밖으로 안 나와요. 왜냐면 이 서랍 속에 있기 때문에 냄새도 안 나오고, 그 일주일 만에 한 번 제가 그냥 물에 헹궈만 주는 거거든요. 변기에 버리고. 그 상판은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청소하고, 또 상판에 가끔 똥자국이 있어요. 그러면 이런 탈취제 같은 거 뿌려서, 예, 휴지로만 간단하게 닦아주면 돼요. 그래서 훈련할 때 처음에 강아지가 적응을 못하는 경우에 패드를 이렇게 깔아줘요. 패드를 깔아줘서 일주일이나 뭐 몇 주 하여튼 적응 잘 할 때까지 깔아주면 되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는 다시 이렇게 작게, 작게 또 깔아줘요. 그래서 이것도 좀 적응이 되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더 작게, 더 작게, 그리고 마지막에는 더 작게 하고 치워주면 돼요. 그러면 강아지가 이게 이제 자기 화장실인 거를 인식하기 때문에 잘 정하고 싸거든요. 그 강아지가 잘 싸주면 이게 정말 편해요. 한 달에 청소는 거의 뭐 한 네 번 서랍만 비워주면 되니까. 그래서 이거를 그 훈련만 잘 시켜주면 정말 편리한 배변판이 될 수 있으니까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.